네.
아무래도 오늘 카톡 교수님 카톡 바꾸셔가지고.
아, 예.
깜짝 놀랐는데 바로 이렇게 나오네.
교수님이 읽으셨네, 읽으셨어.
아 진짜. PTSD.
오랜만에 교수님 생각했어. 요플레 뚜껑 안 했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.
맞아, 요플레.
많은 사람들인데 한 100명, 200명, 2000명 있는데 갑자기 막 요플레 뚜껑 딱 뜯어가지고 핥아 먹어봐라.
그게
그래, 내가 한번 해볼게 지금.
<laughs>
너버님은 할 수 있다는데요? 할 수 있다는데?
나 할 수 있는데?
손에 묻을 수도 있어요.
저는 요플레 먹을 때 한번 뒤집었다가 일부러 뚜껑에 붙인 다음에 깝니다. 왜냐면
왜 그러시는 거죠?
드십니다.
뚜껑을 빠는 게 즐거우니까.
맞아.
아니
그리고 요플레 뚜껑
그것이 나의 즐거움이니까.
잠시만요.
하지만 꼬다리 먹고 쭈쭈바는 별로 별로. 이빨이 안 좋습니다.
저 반론할 게 있습니다.
자.
그렇게 뚜껑을 하는 게 좋으신 나나양님께서 쭈쭈바를 안 빨아먹을까요? 전 무조건 빨아먹는다.
아니요, 이빨이 안 좋습니다.
이렇게 나오시면은 최근에 임플란트를 위해서 치아를 발치하신 저희 아버님 모셔오겠습니다.
<gasps> 하지만
아버지는 쭈쭈바가 좋다고 하셨어.
아주 효자시네요.
아버지는
저희 아버지 쭈쭈바 잘 드십니다.
아버지는 쭈쭈바가
쭈쭈바 말고 저는 하겐다즈 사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저도 인정합니다.
진우님은 쭈쭈바 먹어도 괜찮죠. 하지만 부모님께는 비싼 거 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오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는 하겐다즈 사드릴랍니다.
아니 근데 저희 쭈쭈바 꼬다리를 그냥 버려도 된다 안 된다를 얘기하다가 갑자기 저의 효심에 대해서 토론하는 주제가 됐는데.
아, 너가 아버님 데려온다며.
우리 아빠 쭈쭈바 꼬다리 잘 드신다고.
우리 아버님도 우리 아버지도.
잠깐만, 우리 아버님, 잠깐만.
우리 아버님?
우리 무슨
아니.
잠깐만요.
아버님?
우리 아버님?
들켰다. 어떡하냐?
전 찬성입니다.
아, 먼저 일단 찬성입니까?
두 분의 결혼
사회자님, 지금 나나양님은 메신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. 메시지를 공격하지 못하니까 메신저를 극딜하고 있습니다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이거 허용하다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자,
허용한다는데요? 아, 허용 감사합니다. 사회자.
진우님의 의견을 허용하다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주어를 못 붙였습니다.
사람 좋아하는 것도 됩니까?
진우님의 의견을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사회자님, 사람 좋아하는 것도 됩니까?
유명한 말이 있습니다.
두 분 그럴 거면 방 따로 잡으시고요.
인터넷
저는 피메님도 좋아합니다. 이것도 안 됩니까?
잠깐만.
나나양님, 내가 누군가를 좋아하는 게 그 사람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잖아요. 그 유명한 말 모르십니까? 저 인터넷에서 하루에 3번씩 봅니다. 그거.
상처입니까?
상처받았습니다.
미안합니다. 근데 좋아합니다.
사랑과 전쟁인가요? 가족이. 자, 일단 이거는 가족이.
사회자님!